결혼 사 개월 전 예비 시어머니의 생신날 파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 이유가 생겨버렸어요. 시어머니 생신이라 시댁을 방문했어요. 현관에 들어서며 말했죠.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시어머니가 쑥스럽게 웃으셨어요. 고마워, 들어와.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집에 케이크도, 꽃도, 선물도 없었어요. 시아버지가 소파에서 티비를 보고 계셨죠. 부엌으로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혼자 요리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어머니, 생신인데 왜 혼자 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괜찮아. 거의 다 됐어. 시누이도 와 있었어요. 거실에서 휴대폰만 보고 있었죠. 예비 신랑도 아버지 옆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아무도 부엌에 오지 않았습니다. 식사 시간, 제가 말했어요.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건강하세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고마워. 그런데 다른 가족들은? 시아버지, 예비 신랑, 시누이, 잘 먹겠습니다. 그게 다였습니다. 생신이라는 말 한마디도 없었어요. 아버님, 어머니 생신인데 축하 인사 안 하세요?
아, 생일 축하해.
건성으로 한마디. 식사가 끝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일어나 설거지를 시작하셨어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생신이신데. 괜찮아, 익숙해서. 제가 따라가서 같이 설거지를 했어요. 삼십 분 동안. 다른 가족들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우리 집은 원래 생일 같은 거 잘 안 챙겨. 별일도 아닌걸. 그 말이 더 슬펐습니다. 별일도 아니라고 스스로를 위로하시는 거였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오늘 어머니 생신이었잖아.
응, 알아.
왜 아무도 축하 안 해? 케이크도 선물도 없고.
우리 집은 원래 그래.
원래? 그게 말이 돼?
엄마가 과하게 챙기는 거 싫어하셔.
정말 어머니가 싫어하셔서? 아니면 너희 가족이 안 챙기는 거야?
엄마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셔. 소박하게 사는 거 좋아하시고.
하지만 저는 봤어요. 시어머니가 제 생신 인사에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설거지 하시면서 별일도 아닌걸 이라고 하실 때 얼마나 쓸쓸해 보이셨는지. 그럼 너는 어머니 생신에 선물 준비 안 해?
바빠서 깜빡했어.
시누이는
걔도 그런 거 잘 안 챙겨.
결국 아무도 안 챙긴 거였어요. 과하게 챙기는 게 싫으신 게 아니라 가족들이 안 챙기니까 체념하신 거였죠. 시어머니가 받는 대우가 내 미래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니 이 사람과의 결혼은 행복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파혼을 결정했습니다. 지금은 혼자지만 그때의 결정을 후회하지 않습니다.